안녕하세요, 박곰트럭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연식이 좋은 중고 사다리차 한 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차량 연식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식에 주행거리는 삼십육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량이죠. 적재함 길이는 육 미터 오십이 나오는 초장축 차량에 가변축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게가 나가는 지게차라던가 굴삭기, 이항기 등을 편안하게 실으실 수가 있고요. 장착되어 있는 장비는 태건특장 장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당연히 신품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유무선 리모콘, 그리고 옆에 장착되어 있는 날개는 반판 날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차량 캐빈부터 전체적인 상품화 과정을 꼼꼼하게 마무리를 해두었고요. 어, 하부는 전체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하부 부식이나 갈빗대 교체하실 일 없이 현장에서 바로 끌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전체적인 외관을 보고 오셨고요. 차량 소모품 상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앞 타이어 상태는 이번 연도까지는 거뜬하게 주행할 만큼 남아있고요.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뒤에 있는 장비랑 같이 사이드 날개까지 신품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반판 날개라고 많이들 부르시죠. 자, 그리고 메인 프레임이랑 보조 프레임, 주행거리가 짧은 삼십만 대에 달린 차량답게 프레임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위에 적재함 이제 갈빗대 아주 튼튼해 보이죠? 이게 틈틈이 사이사이마다 전체적으로 보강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무게가 나가는 짐들도 거뜬하게 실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타이어를 보시면 뒷타이어 트레드, 앞타이어랑 비교가 안 된 만큼 타이어 트레드가 많이 남아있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가변축은 압축 차량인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장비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장비는 신품이기 때문에 심한 소리 나는 거 없이 굉장히 부드럽게 내려와 줍니다. 그리고 무선 리모컨 옵션이 들어가 있고 원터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버튼 한 번으로 편안하게 조작이 가능하시죠. 자, 여는 것과 마찬가지로 닫는 것도 똑같습니다. 닫힌 버튼을 한 번을 꾹 눌러주면 혼자 자동으로 다, 닫힙니다. 녹록길이나 이제 좁은 골목길을 많이 다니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적재함 길이가 육 미터 오십밖에 나오지가 않아가지고 꼬랑지가 걸릴 일 없이 편안하게 코너링을 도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가변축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칠 톤 이상 나가는 무게 장비들도 편안하게 실으실 수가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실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주행거리 삼십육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을 마친 차량이고요. 이번에 전방 썬팅이랑 좌우 썬팅까지 마무리를 해두었고, 특히 실내 클리닝에 많은 노력을 기울인 차량입니다. 차량은 비록 중고 차량이지만 이제 새 차를 받는 것처럼 느낄 수 있게 최대한 노력을 많이 한 차량이고요. 에어컨이라던가 비상등 뭐 이것저것 안 되는 부분 없이 모두 정상적인 작동이 되는 걸 확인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안하게 오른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